내가 미친년이지. 네가 이런 인간인지도 모르고 결혼한 내가 미친년이야. 뭐? 내가 지금 너 쳐 죽여버리고 싶은 거 참고 있으니까 내려. 됐어? 나 다이어트 중이거든. 야, 넌 그리고 아침부터 라면을 먹냐? 엄마가 김치찌개도 끓여놨구만. 하여튼 너가 그렇게 아침부터 라면 먹으면 속 버려.
야, 니나 아침부터 과자 처먹지 마. 아,
꺼져, 이씨. 야, 나 한 입만.
아,
아, 한 입 먹는 거랑 다이어트랑 뭔 상관이야.
아이씨.
야, 근데 덜 익었다. 좀만 더 익히자. 야, 이걸 라면 하나에 천오백 원이야. 그리고 네 인건비까지 하면 이천 원. 근데 뭐? 하마? 돼지 한 마리? 음, 그럼 끓여 드세요. 난리야. 뭐, 뭔 난리. 내가 뭐 했는데. 진짜 죽여버릴 거야.